몸이 썩는다고요? 네, 과장이 아닙니다. 우리 몸속에서 조용히 썩어가는 부분이 있습니다. 바로 염증과 노화가 시작된 세포들인데요. 문제는 이게 겉으론 잘 안 드러난다는 겁니다. 혈압이 오르고 혈당이 불안해지고 속이 늘 더부룩하고 자고 나도 개운하지 않은 몸. 이런 게 다 몸속 염증의 경고등이라는 사실 혹시 알고 계셨나요? 그런데 놀라운 건 이 썩어가는 세포들을 막아주는 청소부 같은 채소가 있다는 겁니다. 바로 브로콜리입니다. 이 초록색 덩어리 하나가 염증을 줄이고 독소를 빼고 심지어 암세포까지 억제한다는 연구 결과가 이미 수두룩하다는 거 들어보셨나요? 오늘 영상 끝까지 보시면 매일 한 줌의 브로콜리가 여러분의 몸을 어떻게 바꿔놓을 수 있는지 놀라실지도 모릅니다. 일. 알고 보면 강력한 몸속 청소부. 브로콜리 솔직히 좀 밍숭맹숭하지 않으셨나요? 맛도 강하지 않고 색깔도 평범하고 뭔가 건강식 느낌만 나서 식욕을 자극하진 않죠. 하지만요, 이 소박한 채소 하나에 담긴 건강 효능은 생각보다 훨씬 놀랍습니다. 브로콜리는 원래 지중해 연안이 원산지예요. 로마 시대 때부터 약용식물로 쓰였고 특히 병든 군인들의 회복식으로 애용됐다고 전해집니다. 그만큼 회복력과 면역력을 높이는데 탁월한 효과가 있다는 뜻이겠죠? 특히 주목할 만한 건 브로콜리에는 설포라판이라는 강력한 항산화 성분이 풍부하다는 겁니다. 이 성분이 하는 일은 아주 확실합니다. 우리 몸속 세포에 쌓이는 노폐물과 독소를 제거하고 염증을 줄이고 암세포의 성장을 억제하는데 직접적으로 관여해요. 게다가 비타민씨, K, 엽산, 섬유질, 칼륨까지 풍부하게 들어있어서 만능 영양소 덩어리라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한마디로 브로콜리는 몸속을 청소하고 회복시키는 데 특화된 채소입니다. 이제부터는 브로콜리가 우리 중장년층에게 왜 더 필요한 채소인지 건강 효과를 하나씩 짚어가 볼게요. 이. 브로콜리의 건강 효과. 하나. 혈관 청소 고혈압 예방. 혹시 혈압 때문에 병원 다니시나요? 브로콜리는 고혈압을 앓고 있는 분들에게 정말 좋은 채소예요. 브로콜리에는 칼륨이 풍부하게 들어있는데요. 이 칼륨이 우리 몸의 나트륨 배출을 도와줍니다. 즉, 짜게 먹는 습관으로 인해 쌓인 나트륨을 자연스럽게 몸 밖으로 내보내주면서 혈압이 오르지 않도록 도와주는 거예요. 또 하나 주목할 점은 브로콜리에 들어있는 설포라판이라는 성분이 혈관 속 염증을 줄여줘서 동맥경화와 뇌졸중의 위험을 낮추는데 큰 도움이 된다는 사실입니다.
실제로 한 연구에 따르면 브로콜리를 주 삼 회 이상 꾸준히 섭취한 중년 성인의 경우 심혈관 질환 발병률이 삼십 퍼센트 이상 감소했다고 합니다. 매일 먹지 않아도 일주일에 두에서 세 번 식사 옆에 조그맣게 한 접시만 곁들이면 혈관 건강이 훨씬 좋아질 수 있다는 거죠. 둘. 항암 효과. 브로콜리 하면 빠질 수 없는 키워드, 바로 암 예방입니다. 특히 중장년 남성에게 흔한 전립선암, 그리고 대장암 예방에 탁월한 효과가 있어요. 그 이유는 설포라판 덕분인데요. 이 성분은 암세포의 디엔에이 손상을 방지하고 암세포가 자라고 퍼지는 걸 억제하는 역할을 합니다. 하버드 의대의 연구에서도 브로콜리를 정기적으로 섭취한 남성들은 전립선암 발생률이 사십 퍼센트 가까이 낮았다는 결과가 발표되었죠. 게다가 브로콜리에는 식이섬유도 풍부해서 장 속 독소를 붙잡아 배출해주는 데도 탁월합니다. 장이 건강해야 면역력도 강해지고 암세포가 활동하기 어려운 환경이 되는 거니까요. 그래서 많은 의사들이 하루 한 번 브로콜리를 먹는 것만으로도 암 예방 식단을 시작한 것이라고 말할 정도예요. 셋. 혈당 조절. 당뇨 걱정되시는 분들 점점 늘고 있죠. 병원에서 식단 조절 꼭 하셔야 해요 라는 말 들어보신 적 있으신가요? 그럴 때 꼭 추천드리고 싶은 채소가 바로 브로콜리입니다. 브로콜리에는 혈당을 안정시키는 성분이 풍부해요. 특히 설포라판이 간에서 포도당을 만드는 효소의 작용을 막아주는 역할을 해요. 이 말은 곧 혈당이 갑자기 확 치솟지 않도록 몸을 진정시켜주는 효과가 있다는 뜻이죠. 또한 브로콜리에 들어있는 식이섬유는 소화 속도를 늦춰서 혈당이 천천히 오르게 만들어줍니다. 이는 인슐린 저항성을 낮추는데도 매우 효과적이에요. 실제로 스웨덴의 한 임상실험에서는 브로콜리 추출물을 섭취한 제이형 당뇨 환자들의 공복 혈당 수치가 십삼 퍼센트 이상 감소한 사례도 있습니다. 무설탕 음료, 저당 제품에 의존하기보다는 자연이 준 채소 하나로 당 조절을 돕는 것, 더 안전하고 건강한 방법 아닐까요? 넷. 눈 건강과 노화 예방. 눈이 침침하고 초점이 안 맞고 밤에 운전하면 불편하다는 말, 중년 이후에 정말 자주 들리는 이야기죠. 브로콜리에는 루테인과 제아잔틴이라는 눈 건강에 중요한 성분이 풍부하게 들어있어요. 이 두 성분은 망막과 수정체를 보호하고 황반변성과 백내장 같은 노인성 안질환의 위험을 낮춰주는 데 큰 역할을 해요. 특히 스마트폰, 티비, 컴퓨터 화면 등에서 나오는 블루라이트, 이 자외선에 가까운 빛이 눈을 급속히 노화시키는데 브로콜리는 이런 손상을 막아주는 천연 눈 영양제 역할을 해줍니다. 안과에서는 루테인 영양제를 따로 복용하라고 권하지만 자연식으로 섭취하는 게 흡수율도 더 좋고 부작용도 적어요. 브로콜리 한 줌 매일 식사 옆에 놓는 것만으로도 노안 예방을 시작할 수 있다는 사실 기억해 주세요. 다섯. 뼈 건강과 갱년기 증상 완화. 혹시 요즘 어깨나 무릎이 찌뿌둥하신가요? 계단 오를 때 툭 하고 무릎에서 소리 나는 경험 해보셨죠? 브로콜리는 뼈 건강에도 정말 좋은 채소입니다. 비타민 K, 칼슘, 마그네슘이 풍부하게 들어있어 뼈의 밀도를 유지하고 골다공증 예방에 효과적이에요. 특히 중년 여성분들에게 더욱 중요한 이유는 브로콜리가 에스트로겐을 조절하는 데도 도움을 주기 때문입니다. 갱년기 이후 여성 호르몬이 급격히 줄어들면서 골다공증, 관절통, 우울감, 안면홍조 같은 증상이 나타나죠. 브로콜리에 포함된 식물성 파이토에스트로겐이 이런 증상을 완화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어요. 미국 여성건강연구소에선 브로콜리를 일주일에 사 번 이상 섭취한 여성 그룹이 그렇지 않은 그룹보다 갱년기 증상이 삼십오 퍼센트 감소했다는 흥미로운 보고도 있습니다. 삼. 섭취 시 주의사항. 하나. 너무 오래 익히면 영양소가 날아가요. 혹시 브로콜리를 푹 삶아서 흐물흐물하게 드시진 않으세요? 설포라판, 비타민씨 같은 주요 영양소는 가열 시간이 길어질수록 급격히 줄어들어요. 특히 비타민씨는 열에 매우 약해서 십 분 이상 끓이면 절반 이상 손실됩니다. 일 분에서 이 분 정도 찌거나 데친 후 찬물에 헹궈서 식감과 영양을 동시에 챙기는 것이 가장 좋아요. 전자레인지로 일 분 삼십 초 돌려 먹는 것도 좋은 간편 조리법입니다. 둘. 항응고제 복용 중이라면 조절해서 드세요. 혈액이 너무 쉽게 굳는 걸 막는 항응고제 와파린 등을 드시는 분들께는 브로콜리 섭취에 주의가 필요해요. 브로콜리에 풍부한 비타민 K가 혈액 응고에 관여하기 때문에 약물의 효과를 떨어뜨릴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이런 경우에는 드시는 양을 일정하게 유지하면서 담당 의사와 상의하시는 것이 가장 안전합니다.
사. 브로콜리와 같이 드시면 좋은 음식들. 하나. 브로콜리 마늘 항산화 콤비. 브로콜리와 마늘을 함께 볶거나 쪄서 드셔보셨나요? 마늘의 알리신과 브로콜리의 설포라판은 서로 작용을 강화하면서 염증 제거, 혈압 안정, 콜레스테롤 감소에 큰 시너지 효과를 냅니다. 특히 기름 없이 간장 한 방울과 함께 가볍게 볶아 드시면 건강한 반찬으로 아주 좋아요. 둘. 브로콜리 두부 근육뼈 건강 강화. 브로콜리에는 비타민과 미네랄이 풍부하고 두부에는 양질의 식물성 단백질이 가득하죠. 이 둘을 함께 먹으면 뼈 건강과 근육 유지에 매우 좋은 궁합이 됩니다. 특히 중장년층은 근감소증과 골다공증이 동시에 오기 쉬운데 브로콜리 두부볶음이나 찜 요리로 드시면 영양과 맛 모두 만족스러운 한 끼가 됩니다. 셋. 브로콜리 참기름 혈관 튼튼 콤비. 브로콜리를 데쳐서 참기름 한 방울만 떨어뜨려도 맛과 영양이 훨씬 좋아집니다. 참기름에는 불포화 지방산과 비타민 이가 풍부해서 브로콜리의 항산화 성분과 잘 어울리고 혈관 건강을 튼튼하게 지켜주는 데 도움을 줘요. 특히 짠 반찬 없이도 풍미가 살아나기 때문에 고혈압이 있으신 분들께 강력 추천드려요. 넷. 브로콜리 현미밥 포만감 and 당 조절에 좋아요. 브로콜리는 식이섬유가 풍부하고 현미밥 역시 혈당을 천천히 올리는 저혈당 지수 지아이의 건강 탄수화물이에요. 이 둘을 함께 먹으면 소화 속도를 천천히 만들어 당이 천천히 흡수되고 식후 포만감도 오래갑니다. 브로콜리를 현미밥 위에 올려 비빔밥처럼 드시거나 간장 소스 약간 넣어 덮밥으로 드셔도 정말 잘 어울려요. 다섯. 브로콜리 오징어 단백질 항산화 시너지. 조금 특별한 조합이지만 브로콜리와 오징어를 함께 볶으면 영양도 맛도 아주 풍부한 요리가 됩니다. 오징어에는 타우린과 고단백질이 풍부해서 피로회복, 콜레스테롤 관리에 효과적이고 브로콜리와 함께 먹으면 면역력 강화에도 좋아요. 기름은 아주 소량만, 간은 소금 대신 다진 마늘과 참기름으로 대신하면 보다 건강하게 즐기실 수 있습니다. 우리는 나이가 들수록 몸이 예전 같지 않다고 느끼고 조금씩 건강에 대한 걱정이 많아지죠. 하지만 건강은 거창한 노력보다 작은 습관 하나에서 시작된다는 말 들어보신 적 있으시죠? 브로콜리 한 접시, 하루에 삼 분이면 준비할 수 있습니다. 그 작은 실천이 당뇨를 줄이고 혈압을 안정시키고 심지어 암까지 예방할 수 있다면 오늘부터 시작 안 할 이유가 없겠죠? 몸을 위한 최고의 투자는 비싼 보약이 아니라 매일의 식탁 위에서 시작된다는 것 잊지 마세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댓글로 여러분의 건강 이야기 나눠주세요. 다음에도 우리 식탁 위의 건강 비법 쉽고 따뜻하게 전해드릴게요. 고맙습니다.